문재인 부부가 퇴임 후 거주할 경남 양산 사저에 오늘 이삿짐 차량이 드나들기 시작했습니다. 사저에 대한 사용 승인이 나면서 문재인 부부는 청와대에 있는 이삿짐 일부나 개인 물품을 양산 사저로 옮길 수 있게 됐고 곧바로 이삿짐을 나르는 장면이 포착된 것인데요. 그런데 이삿짐에 하나 더 추가할 것이 생겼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문재인이 청와대 집무실에 설치한 일자리 상황판을 취임 이후 활용하지 않기로 하면서 문재인의 1호 공약이었던 일자리 상황판이 폐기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잘하면 청와대 일자리 상황판을 중고장터나 당근마켓에서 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아마 제 옆에 있는 사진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문재인 정권 집권 초기 사진인데 문재인은 집권하면 청와대에 일자리 상황판을 설치하고 고용 현안을 직접 챙기겠다고 공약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여민관 집무실에 대한민국 일자리 상황판을 설치하고 언론 앞에서 상황판 작동을 직접 시연했는데 옆에 있는 사진이 바로 그때 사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일자리 상황판에는 어떤 것들이 표시됐을까요? 오래전 일이라 여러분들 다 잊어버리셨을 텐데요. 상황판은 일자리 양은 늘리고 격차는 줄이고 질을 높인다는 정책 방향에 따라 일자리의 양과 질을 보여주는 일자리 지표 14개와 노동시장과 밀접한 경제지표 4개를 더해 모두 18개 지표가 표시된다는 게 당시 청와대 설명이었습니다. 일자리 지표에는 고용률, 취업자 수, 실업률, 청년 실업, 취업 유발 개수, 창업, 임금 격차, 저임금 근로자, 비정규직, 노동시간 등이 표시되고요. 경제 지표에는 경제성장률, 소비자 물가, 설비 투자 증가율, 소비 판매 증가율이 포함됐습니다. 또 일자리 상황을 보여주는 메인 화면에서는 18개 지표별로 현재 상황, 장기적 추이, 국제 비교 등이 표시되고 각 지표의 분야별, 지역별, 연령별, 성별 상황을 파악할 수 있도록 했는데 18개 지표 최근 2년간 동향을 보여주는 보조 화면은 5초 간격으로 업데이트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것도 기억하고 계시는지요? 당시 청와대가 공언한 바에 따르면 청와대는 상황판을 고용 관련 전산망과 연계해 각종 지표들이 실시간 자동 업데이트가 되도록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이며 시스템이 안정되면 일반 국민들도 인터넷이나 모바일로 대통령 집무실의 상황판을 함께 볼 수 있게 개방하는 방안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송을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 이 일자리 상황판을 인터넷이나 핸드폰으로 보신 분들 아마 안 계실 겁니다. 청와대가 그 약속을 안 지켰기 때문인데요. 제처럼 문재인의 공약 1호였던 청와대 일자리 상황판의 출발은 장황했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도대체 이 일자리 상황판이 청와대에 있긴 한 건지라는 궁금증이 들 정도로 유명무실해졌습니다. 실제 일자리 상황판이 설치되고 한 2년 뒤쯤 일자리 상황판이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안부를 묻는 문의가 늘었고, 일자리 상황판이 사실상 폐지되거나 기계적 업데이트만 하는 전시용 상황판으로 바뀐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그러자 당시 청와대는 일부에서 일자리 상황판을 치웠다거나 무용지물이라는 근거 없는 비판을 하고 있지만 전혀 사실과 다르다며 일자리 상황판은 그 자리에 있고 계속 있고 대통령도 계속 지켜보고 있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문재인 정권의 일자리 창출은 거의 참혹한 수준이었고 올해 하반기부터 좋아진다, 올해 하반기부터는 나아질 것이다, 내년 상반기면 개선될 것이다, 이러면서 희망 고문을 계속해왔지만 지난 5년 문재인 정부의 고용지표는 거의 참혹한 수준이었습니다. 때문에 초기에 문빠들로부터 서면 보고만 받던 전임 대통령들과는 역시 다르다라는 식으로 박수를 받았지만 종국적으로 전시행정의 대표적 사례 보여주기식 쇼라는 비판의 대상에 이 청와대 일자리 상황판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새롭게 출발하는 윤석열 정부는 이 일자리 상황판을 승계하고 계속 사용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폐기 수순에 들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문재인이 2017년 5월 취임 직후 일자리 현황을 직접 챙기겠다며 1호 업무 지시로 설치한 일자리 상황판이 사실상 폐기 수순에 들어갔다는 소식인데요. 윤 당선인도 그동안 일자리 상황판을 문재인 정부의 일자리 정책 실패를 보여주는 상징으로 거론하며 비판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선출 직후 당시 윤 후보는 집무실에 일자리 상황판을 설치하고 대통령이 직접 챙기겠다고 했다. 하지만 현실을 보면 문재인 정부는 일자리 창출 정부가 아니라 일자리 파괴 정부라고 말하는 게 옳다라고 말한 바 있고요. 대선을 이틀 앞둔 지난달 7일에도 청년들은 직장을 구하지 못하고 있다. 도대체 일자리 상황판은 어디로 갔느냐, 이렇게 목소리를 높인 적이 있습니다. 때문에 일자리 상황판 폐기는 윤석열 당선인의 의중이 반영된 것이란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당선인 측 관계자도 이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 측 핵심 관계자는 일자리는 민간에서 나와야 한다라며 청와대 일자리 상황판을 만드는 식으로는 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정부가 일자리 상황판을 경남 양산 사저로 가져가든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하든 관여할 생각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윤 당선인 취임 후 서울 용산구 국방부에 마련할 대통령 집무실에 일자리 상황판을 가져갈 계획이 없다는 뜻을 분명히 한 것인데 사저로 가져가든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하든 신경 안 쓰겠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거 문재인 입장에서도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하긴 상당히 껄끄러운 그런 일일 것입니다. 최소한의 염치, 수치를 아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임기 중에 가장 치욕스러운 부분일 텐데 말이죠. 그렇다고 양산사저로 가져가기도 못하겠죠. 때문에 중고나라나 당근마켓에 내놓는 방안은 어떤지 개인적으로 이 방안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사실 문재인 정부는 쇼로 시작해 쇼로 끝났습니다. 쇼통 정부로 불린 문정권의 자화자찬 쇼는 임기 끝까지 계속되고 있고 현재 진행형인데요. 5년 내내 북한, 중국에 모욕당하고 휘둘렸으면서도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란 제목의 연설집을 출간하질 않나. 코로나 확진자 수가 세계 1위 수준인데 K방역에 세계가 감탄했다는 내용을 앞세운 백서를 내질 않나. 그것도 모자라 주변 참모들은 연일 용비, 문비 여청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반면 국민의 삶을 힘들게 한 정책 실패나 온 국민을 분노케 한 내로남불 불공정 등에 대한 반성의 말은 단 한마디도 찾아볼 수 없는데요. 이렇게 마지막 순간까지 국민을 기만하고 현실을 왜곡하는 정권은 역대 어느 정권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